어, 어,
재밌게 보셨나요?
네.
네.
너무 잘해요.
네.
울었어요.
그래요.
많이 울었어요.
역시 예상대로 잘했어요.
저도 오늘 네?
너무 떨렸다는 너무 잘하던데.
오늘 약간 실수가 좀 많았어요.
음.
너무 잘했어요.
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보러 오시면
주인주인 없다고 하셨는데 하셨네요.
너무 하셨으니까 다음에 또 제가 무한해서 네, 그치? 어떤 원래 아 그래요?
네, 깜짝 놀랐어요. CC가 나와서.
제가 좀 잘못했는 것 같아요. 아니요, 근데 아닌데?
아니야, 계좌식이.
대본에는 네.
이번에 바뀌었나?
원래 그거였는데 저번에 좀
유하게.
근데 이번에 그거길래 그냥 순화할까요?
좋아요.
아니요?
넘버가 많이 달라져서 좀 힘들었겠어요.
어디서 얘기하시는 거예요?
네? 넘버가 많이 달라져서 좀 힘들었겠어요.
아니요, 근데 막 크게 막 달라지진 않았어서 괜찮은데 이제 그러니까 제가 어쨌든 4년 전에 했던 기억과 좀 뭔가 혼란이 좀 많았어요.
음,
그래서 이게 원래 이거였나라는 그런 확신이 없다 보니 좀 걱정을 했던 것 같아요.
음.
그래도 재밌게 보셨나요?
근데
네.
너무 잘하던데.
주인주인 살아있어서 좋았어요.
준준.
이번에 하악질까지 하시던데.
네.
고양이 안무 너무 귀여워요.
하악질이 큐라. 하악질 꼭 해줘야 된다.
살이 더 빠질 것 같아요.
진짜 많이 움직여요.
아, 이번에 진짜 땀이.
와.
근데 저 말고 이제 <laughs> 토가 거의 비를 맞고 있어서 저는 이제 중간에 좀 쉬거든요.
음,
근데 이제 저는 초반에만 조금 숨이 너무 차서
음.
제가 좀 넘버를 좀 잘 부르고 싶었는데
잘 부르던데. 너무 잘 부르던데.
잘했어요.
정말 잘했어요. 어느 부분이 아쉬웠어요?
전체적으로 좀 만족스럽지 않았고 가사가 다른 게 튀어나오다가 다시 정신줄을 잡고 이런 것도 굉장히 많았고요.
아, 너무 잘했어요.
음,
잔실수가 좀 많았는데 제가 뭐 앞으로 계속 하면서 좀 재밌게 여유를 좀 갖고 오늘 저 여유가 없었던 것 같아요.
음. 프리브라.
네? 너의 눈엔 뭔데?
아무튼 뭐 좀 더 다음번에는 여유를 찾고 제가 네, 당연하죠.
2인극이라.
이거 진짜 너무 힘들어요.
음,
2층이 없는 분들 아니에요?
엄청 뛰어다니더라.
제가 댄스도 뒤로 돌아갈 때 접어서
넓어요.
음,
일단 그때부터 사실 숨이 너무 차서 뭘 할 수가 없어요.
음,
일단 뭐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제가 더 참고 열심히 한번 진짜 티 안 나도록 해볼게요.
저희도 너무 힘들었어요.
왜요?
너무 귀여워서.
웃음을 참기가 힘들었어요.
근데 막 그렇게 귀여워하진 않으시던데.
참은 거죠.
참은 거예요.
첫 등장신에서 숨바탈 뻔했어요.
첫 등장을 제가 언제 했죠?
그 캣타워에 앉아있어요.
섹타워.
너무 예뻤어요.
아, 그래요?
옷도 너무 이뻤어요.
너무 예뻤어요.
의상이 너무 예쁘죠?
네.
네, 치마 너무 예뻐요.
치마 나와가지고.
저도 몰라요.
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.
진짜 예뻐.
치마를 또 의상으로 해주셔서. 아무튼 뭐 의상이 사실 뭐 예뻐서 저도 뭐 고요. 더워요.
음,
안에 세 겹이에요, 진짜. 저 이너 티 하나랑 반팔 티 하나랑
근데도 말랐어.
반팔티 하나랑.
반팔 티 하나. 근데 그게 제가 니트 재질이라서 그래서 좀 더 덥지 않나.
음,
거기에 담요까지 두르고.
환장하죠.
이 여름에.
아무튼 이렇게 또 첫 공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다시 해줘서 감사해요.
내일부터 다음부터. 네? 목이 사실 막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.
음,
그래서 좀 걱정을 했는데 간만에 목을 좀 열심히 대기실에서 풀고 올라섰는데 좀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다.
음.
앞으로도 퇴근길 여기서 가나요?
저도 몰라요.
여기에서 한다고 하면 여기 좋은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아, 저 지금 너무 당황스러웠어요. 아니 그게 아니라 나오자마자 다 밖에 계실 줄 알았는데.
여기라고 할 데가 없어요.
저도 몰라요.
여기 좋은 것 같아요.
좋은 것 같아요.
좋아요.
좋아서 하는
괜찮아요.
점점 더워지세요.
일단 점점 더워질 예정이니까.
근데 6시 퇴근하고 감정선이 완전히 다르잖아요.
네.
힘들지 않아요?
힘듭니다.
같이 진행해야 되는데 그거 어떻게 조절해요?
저 어디서 말씀하시는지 보이지가 않아가지고. 아, 거기 계시는군요.
네. 뭐라고요? 자셨죠?
감정선이 많이 다른데 그걸 어떻게 조절해서 하는지 못할 것 같은데.
조절할 게 없고요. 그냥 여기 오면은 이것만 생각하고
여기 오면 플루토가 되고 놀러 가면은 강보우가 되는 거죠.
프로다.
안 그러면 틀려요.
<laughs>
6시 퇴근해서 어저께 이거 이제 오늘 첫 공이니까 개와 고양이 시간이 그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. 연습실에서 살짝 많이 해서 예, 좀
객석에 참치를 쓰다듬을 때 긴장 안 하셨나요?
저는 긴장이 안 되던데 네. 어디 갔지?
<laughs> 참치.
참치분이 엄청 놀라시는 것 같았는데.
네, 그 자리에 앉으면 제가 또 쓰다듬어 드릴 테니까.
아,
뭐 왁스 이런 거 바르고 오지 마시고. 손 안 들어가면 큰일 날.
고정석이에요?
네?
고정석이에요?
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. 참치도
근데 한 번 더 사로좀 당하시잖아요.
저요?
네, 초반에. 계단 오열인가? 오열인가 쪽으로 올라오고.
아, 그거는 뭐 당하려고 당했던 건 아니고요. 제가 쓰다듬을 당했나요?
네, 머리 대던데?
응?
아, 냄새 맡았는데.
네. <laughs>
저는 여러분들 꽃이다 생각하고 연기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사람이 등장해서 네, 그랬습니다.
아,
오빠도 울음을 참나요? 무대에서?
저요?
참은 것 같던데.
아, 이제 그게 아니라 이제 콧물이 자꾸 나올 것 같아요.
마지막에?
계속 울어버리면
음,
팬분들 눈을 보고 싶어 하는데 여기서 흐르면 좀 그렇잖아요. 뭐죠?
눈물은 안 나는데 콧물은 나.
네?
눈물은 안 나는데.
콧물이요? 콧물이요? 그러니까
근데 렉터분이랑 키 차이가 조금 나야 아기 고양이 느낌이 나는데 키 차이가 안 나서 아기 고양이 느낌이 별로 안 나요.
아,
성인 고양이 같아.
네, 둘 다 애기 같아.
제가 줄여야죠.
성녀 같아.
아,
네.
고양이.
통통한 아기 고양이였는데.
어른미가
그러니까 그거 지금 좀 찌우라는 거예요.
<laughs>
다시 이렇게
좋지.
난 그것도 좋은데.
음, 다 좋아요.
온 세상에 뚱냥이만 있는 건 아니에요.
다 좋아요.
지금은 보여요.
다 좋아요.
여러분 마음 잘 알겠습니다.
아,
아니, 오늘 첫 공이긴 한데 들쳐업힘 당할 때 누가 제일 안정감이 좋나요?
네. 들쳐업힘을 당한다고요?
렉터가 어깨에 이렇게 멜 때,
크게 들리시죠?
어깨 고양이를 멜 때.
그건 다 좋아요. 다 안정감 있습니다.
음, 음,
다들
편하게 들어주시나요?
네, 몸이 좋아서 경찰견이잖아요.
어. <laughs> 나쁘다.
말씀 너무 심하시네요.
플루토 같아. <laughs>
아무튼 뭐 오늘 진짜 네?
오늘 랩터분 목소리 진짜 좋으시더라고요.
그래요?
네, 목소리가 너무 진짜 성우 같았어요.
아, 맞아요. 성원이라는 친구가 다른 분들도 근데 다 너무 잘하죠.
오,
느낌이 진짜 다 달라서
기대된다.
그래서 늘 재밌는 것 같습니다. 진짜 다 달라요.
오늘 첫공 기념 두콩이 사진 올려주시면 안 돼요?
첫공이 사진이요?
네, 첫공 기념.
첫공 기념.
고양이.
왜 제 사진이 아니라
<laughs> 같이, 같이.
같이.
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콩이의 우선권을 지켜주세요.
얼마인데요? 얼마면 되는데? 얼마면 돼?
13억 5천만 원입니다.
플루토 사진은 13억 5천 플루토 사진은 올려주시나요?
네? 아, 제 사진은 단돈 500원에 판매합니다.
<laughs>
배달은요?
500원만 줘.
콩이는 지금 저기예요. 저랑 사진 찍기 싫어해요. 제가 몇 번 시도를 했는데 진짜 싫어해서.
다른 고양이랑.
원본.
아, 그거요. 원본 지웠는데.
복원해주세요.
어떡해요?
그거 휴지통에 살아있을 수도 있어요.
복원은 어떻게 해요? 아, 저 아이클라우드에 연동 안 해요.
아,
그것도 안 돼요.
그러면 요즘 유행하는 고양이 그림자 사진 하나만 올려주면 안 돼요?
그림자잖아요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
여기 또 우리
네,
아, 네.
저기 퇴근하셔야 돼서 내일도 또 첫공 또 스태프분들.
고생하셨습니다.
안녕.
감사합니다. 내일 봬요.
아, 뭐 우리는
내일 봬요.
모레도 보고.
그리고 안 사장님한테 스케줄 업데이트 좀 해달라고 좀 전해주세요.
누구요?
안 사장님한테 스케줄 업데이트 좀 해달라고.
아, 안 사장님한테요?
네.
아, 네, 그거 따로 안 사장님한테 카톡 드릴게요.